중장비의 윤활. 최근 중장비를 소유하거나 운영하는 업체들은 기존 광유계 윤활유에서 합성 윤활유로 전환하는 추세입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유지보수를 최적화해 생산성이 향상되기 때문이죠. 합성 윤활유는 기존 윤활유에 비해 고온과 저온에서 마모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중장비 엔진의 지속성을 높이고 보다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합니다. 또한 유지관리 비용을 최적화하고 투자 비용을 보전합니다. 산화 안정성과 열 안정성을 갖춘 합성 윤활유는 윤활유 사용 기한을 늘리고 장비 점검 시간을 줄이고 장비의 수명을 늘리며 폐기되는 오일을 줄여줍니다. 이 밖에도 합성 윤활유는 연비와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시켜 비용을 상당히 절감할 수 있으며 더 많은 장비에 적용할수록 그 효과가 더 커집니다. 최신 중장비에 필요한 각종 성능을 충족하도록 설계 및 제조된 합성 윤활유는 새로운 산업 규격과 요구에 부응할 것입니다. 바로 이것이 중장비를 소유하거나 운영하는 업체들이 합성 윤활유로 전환하는 이유이며 합성 윤활유가 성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근거입니다.